물티슈의 보존제는 안전하다. 이 정답이 O였는데요. 선생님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게 모든 물티슈에는 그 부패 방지를 위해서 보존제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물만 들어가 있는 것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런데 보존제? 나쁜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이가 쓰는 거기 때문에 혹시 그 아기 물티슈가 공산품이 아니라 화장품인 거 아세요? 이게 화장품법에 적용을 받아요. 그래서 훨씬 더 이제 엄격하고 이제 화장품 몸에 바르는 거와 마찬가지로 아이한테 쓰는 거기 때문에 기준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런데 다양한 것들이 이제 또 기준들이 있는데 이제 한국에서뿐만 아니라 이제 닥터마밍 같은 경우는 뭐 독일에도 저희 이제 더마테스트라는 이제 피부과학 연구소들, 뭐 미국, 영국이라든지 다른 나라에서의 기준도 이제 모두 부합을 해서 이제 마크도 이렇게 박아놓고 있거든요. 저희가 앞에 보면 이거를 excellent라고 이거를 부여받은 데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인데 이런 것들도 인증을 받고 있고 해서 더욱더 좀 안전하게 쓰고 있어서 아이들 뭐 엉덩이뿐만 아니라 뭐 얼굴이라든지 입이라든지 이제 밥 먹고 나서 닦아도 전혀 무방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
네.
어렸을 때는 사실은 이제 응아를 뭐 하루에 많게 진짜 막 10번도 싸더라고요. 그럴 때는 이제 엉덩이를 많이 닦는데 이제 육아를 해보신 분들이시니까 뭐 돌이 넘어간다든지 더 크면은 오히려 뭐 먹거나 아니면 사고 치고 막 흘리고 이럴 때 닦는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. 그래서 입이나 얼굴에 사용하셔도 되고 다만 이제 눈 주위라든지 좀 예민한 곳에는 이제 사용을 가급적 이제 피하시면은 좋긴 합니다.
감사합니다. 또 세 번째 문제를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기 물티슈는 눈처럼 민감한 부위를 제외하고 아기의 엉덩이뿐만 아니라 얼굴과 몸을 닦는 데 사용해도 괜찮습니다.